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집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시골집 여행 나왔다가 좀 특별한 집을 발견했어요. 이 집 한번 내부를 한번 구경해 볼게요. 내부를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 주변 풍경은 이런 식으로 산도 있고 좋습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시죠. 집은 좀 단조롭긴 한데 저 내부를 아직 들어가 보진 못했어요. 지금 들어가 봐야지 아는데 내부를 풍경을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이건 집 뒤쪽 모습이에요. 뒤쪽. 예, 이제 집 내부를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야, 저 풀 봐요. 집 안에 그냥 막 이렇게 집이 빈집. 폐가죠, 폐가. 폐가에서 막 보면은 안쪽에서 막 그냥 나무들이 자라고 풀이 자라고 잡초가 자라고. 이거 뭐야, 완전히. 완전 시장 분위기네, 완전히. 야, 이거 뭐야, 바닥이. 어휴. 여러분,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풍경일지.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야? 완전 옛날 집. 와. 여러분, 위에 보세요, 위에. 이거 지금 시골이거든요. 시골인데 여러분 이거 딱 보면 느낌 오죠? 저는 적산가옥 일본집을 많이 찍어서 아는데 이거 일본집이거나 일본집을 모방해서 지은 집이요. 시골에 이런 일본집이 있다니. 저 일본식 방식이거든요. 와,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지붕이 저렇게 생겼네. 지붕 다 흘러내려오고. 야, 이런 것도 보는 재미예요 또. 이 방은 뭐냐? 위에는 함석 지붕으로 되어 있고 나무문도 있고. 여기는 뭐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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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이구나, 부엌. 여기는 부엌이네요. 아유, 부엌 저 위에 나무는 다락방이고. 아, 진짜 난장판이네. 난장판이야. 예, 아까 보셨죠? 지붕 받고. 이건 이제 베니아판이라 할까 다 흘러내렸어. 다 흘러내렸어. 야, 어떻게 집이 이러냐. 참, 이런 게 또 보는 재미죠 뭐. 아, 여기 또 마루에 한번 올라서 봐야지 또. 야, 이거 집 재밌네 이거. 아까 바깥에서는 단순해 보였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보는 재미가 있네. 오, 내부 들어오니까 장난이 아니야. 와, 대들보. 대들보가 아까 안 보인다 했어. 대들보가 있네요. 어휴, 그냥 뭐 살림살이에 뭐. 야, 여긴 뭐야?
천장 보이시죠? 저게 바로 일본식 천장이에요. 일본식 천장. 가구서부터 해서 뭐, 와, 저쪽 다락문. 어우, 저 다락문은 무서워서도 못 열겠다. 무섭다, 무서워. 뱀이라도 나올지. 귀신보단 뱀이 더 무섭죠, 뭐. 귀신은 마음속에 살고 뱀은 현실에 살잖아요. 뱀들이 간혹가다 옛날 집에, 시골집에 딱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와, 여긴 뭐야? 야, 이거 완전히 집 탐방인데. 와, <gasps> 여긴 진짜, 와, 골동품 여기 다 모여있네. 야, 여기 진짜 대단하다. 밖에서 보는 풍경하고는 너무 달라. 이런 재미죠, 뭐. 보는 재미가. <gasps> 이거 봐. 골동품. 오, 진짜 이게 바로 오리지널 골동품이지 아니겠어요? 참 정겹다. 정겨워. 아, 이 가구 봐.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빵구가 빵빵 뚫리고 천정은, 아, 참 보기 좋습니다. 이런 거 보는 재미죠, 뭐. 아, 골동품. 네, 지금 방에서 이 방도 보면 일본식 문짝이야. 이건 어쩌면 일제시대에 지어진 시골집일 가능성이 높아. 스타일이 보니까 딱 일본집 스타일이야. 저쪽 부엌, 아, 부엌이 아니라 다른 방. 아, 이거 뒤뜰 문짝이야. 뒤뜰로 가는 문짝. 예, 아까 천정 봤지만, 와, 천장 진짜 대단하다. 천장 집이 완전히 크네, 집이. 아, 여러분 진짜 이 외부하고 다르게 내부가 진짜 재밌었죠. 이게 일본 집이었다니 참 놀랍습니다. 네, 오늘 한번 이렇게 시골집 구경을 잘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